안녕하세요. 세일즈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서치단의 음, 마지막에 있는 Listing Improvements와 Restock Advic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전의 내용들하고 중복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음, 최대한 짧게 음, 영상을 아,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Listing Improvements를 Seller Hub에서 음, 클릭을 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의 상품 중에 listing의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이베이가 어, 정리를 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Listing Insight하고 Performance Listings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어, 탭이 두 가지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보면 현재 어, 오십다섯 개의 어, listing 부분에 대해서 어, insight를 해봐야 될 것들에 대한 상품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어, 내가 listing한 상품의 현재 제품 개수, 그리고 지난 구십 일 동안의 판매량, 그리고 어, 이베이에서 지난 구십 일 동안에 판매된 거, 그리고 trending online price는 뭐냐면 현재 평균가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평균값은 이십일 점 칠오 달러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현재 내가 등록한 상품의 가격은 이십팔 점 구구 달러, 거기에 십사 점 구구 달러의 shipping이 붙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상품을 쭉 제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어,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고, 자, 그럼 제일 위쪽으로 올라가셔가지고, 음, 일단은 상품, 제일 위에 있는 상품에 대해서 한번, 어, 확인을 해 볼게요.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을 해 주시면 이렇게 여러분의 상품을 listing, analyzing 할 수 있는 창이 이렇게 뜹니다. 창이 뜨고요. 그래서 가격하고, 어, shipping비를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어, 제품이 판매되는 가격에, 어, 요런, 요런 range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상품이 listing 되어 있는 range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상품은 이십일 점 칠오 달러 정도의 추세를 가지고 가격이 아마 살짝살짝 움직일 겁니다. 음, 가격은 뭐 정지가 되어 있지는 않으니까요. 그렇게 움직일 거고요. 음, 제 가격이 생각보다 좀 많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 조정을 해야지 일단은 제품이 클릭도 받고 판매가 일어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경쟁자하고까지 비교를 해봤다라면 요거 이제 그래프로 한번 볼게요. 지난 구십 일 동안에, 어, 이베이에서, 어, 그래프 가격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면, 음, 어, average 이베이 sold price가 요 파란색 선입니다. 파란색 선이고요. 그리고 여기 점 찍혀 있는 거는 뭐 판매된 가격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요 위에 게 제 가격, 제 가격이, 어, 일반 추세선의 가격들보다 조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어, 판매가 좀 힘들 거다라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고요. 보시면 여기 Compare your traffic To the competition 해가지고 제 경쟁자들하고 저의 어, 트래픽을 확인을 해 볼 수 있겠죠. 클릭을 하게 되면, 자, 클릭을 하게 되면 제가 확인을 할 수 있는데 보시게 되면 어, 트래픽 같은 경우에 첫 번째 이제 impression, 두 번째 이제 클릭, page view, 세 번째 click-through rate, impression 분의 어, listing page, 그리고 네 번째 sales conversion rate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혹시 어, click-through rate, 뭐 sales conversion rate 또는 어, listing impression이나 listing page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이 내용을 다뤘던 게 있거든요. 우측에 상단에 카드를 어, 걸어 놓을 테니까 음, 모르시는 분들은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상품은 어, 칠 점 팔의 impression 하루에 일어나는데 판매된 상품은 약 사십구 점 이 정도가 일어나죠. 어, 뭐냐면 한 다섯 배 정도가 음, impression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뭐냐면 클릭도 거의 칠 점 삼 퍼센트 정도 받고 있고요. 클릭은 저는 거의 못 받고 있죠. 그리고 click-through rate도 당연히 현저하게 떨어지고요. Click-through rate. 그리고 sales conversion rate, sales가 없죠. 아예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sales가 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판매된 상황을 보면 sales conversion rate는 어, 칠 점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 퍼센테이지가 보면 이게 굉장히 높은 거예요. 뒤에 보시면 뭐냐면 같은 카테고리에 판매가 되어져 있는 상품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봤거든요. 비교를 해봤는데 이 상품은 같은 카테고리에 있는 놈들보다 지금 impression이나 click-through rate, 아, 저기 클릭이나 또는 click-through rate 그리고 sales conversion rate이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이 상품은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요? 판매가 잘 되는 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sourcing을 조금 더 저렴하게 해서 가격을 다운시킬 수만 있다라면 이 상품은 꽤 괜찮은 상품으로 어, 효자 상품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어, 뭐냐면 자, 어, 당신 상품하고 이베이 listing을 이제 전체 비교를 해 보는 겁니다. 비교를 해 보는 건데 제 상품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베이 상품 뭐냐면 이게 랭킹 일, 이, 삼 등입니다. 그리고 뭐 쩌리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어 뭐 판매된 상품 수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벌써 얘는 서른일곱 개 팔았죠. 음, 서른일곱 개 팔았고 그리고 average 이제 average sold 된 가격, 어, 평균 판매 가격 이렇게 또 보여지고요. 그리고 현재 buy it now로 어, 정해놓은 가격이 이렇게 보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hipping cost 보여지고요. 그리고 상품의 상태, 그리고 리턴을, return을 받는지 안 받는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쪼리들 보면 return 안 받는 애들도 있죠. 이런 상품들은 거의 안 팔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seller들, seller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좀 클릭을 해보면 조금 더 여기는 뭐 트래픽 데이터네요. 아까 위에 거하고 똑같겠죠. 트래픽 데이터, 제 트래픽 데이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까 본 거하고 똑같죠. 근데 여기 일, 이, 삼 일은 뭐냐면 much higher 해가지고 음, 특정 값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값은 안 보여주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간에 뭐 이 값들보다는 현저하게 높다라는 거겠죠. 어, 그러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 상품에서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가격 차이가 너무, 너무 나기 때문에 뭐 다른 거는 솔직히 빗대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뭐 insight를 볼 때 어, 일단 일 등 하는, 이 등 하는, 삼 등 하는 상품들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셔가지고 이 상품이 실제로 음, listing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확인을 해보고 그러면서 여러분의 listing의 그 quality를 올릴 수 있는 어, 계기가 될 수 있기도 하겠죠. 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뭐냐면 어, 자, 뒤로 돌아가서 underperforming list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Underperforming listings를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제 상품의 그 listing의 어, 퍼포먼스가 현저히 떨어지는 놈들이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베이가 지가 봐가지고 떨어지고요. 보시면 뭐냐면 뭐 아이템하고 가격하고 그리고 어, 개수 그리고 어, 판매되지 않은 날짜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음, 천오백삼십삼 일 동안 판매가 안 된 거겠죠. 진작에 목을 쳤어야 되는데 목을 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Analyze Listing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음, Analyze Listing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내 상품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어, 지금 현재 경쟁자들하고의 비교, 그리고 trending online price, 지금 현재 평균 가격 온라인에서 어, 가격 확인할 수 있고요. 보시면 뭐 트래픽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트래픽밖에 안 나와 있어 가지고 실제로 뭐 볼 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Impression하고 어, listing page view, click-through rate, sales conversion rate 이렇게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면 어, 같은 카테고리에 있는 판매된 상품보다 저의 그 impression이나 또는 listing page view 또는 click-through rate 그리고 sales conversion rate이 다 낮으니까 너 이거 좀 수정을 해라 임마, 가만히 있지 말고 지발하고 라고 이베이가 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Listing Improvement는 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 뭐 전체적인 내용을 다 훑어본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 뭐냐면 Restock Advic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Restock Advice는 보시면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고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현재 네가 상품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떤 특정 제품이 향후 사 주 동안 어느 정도로 팔릴 건지 우리가 예상을 해봤는데 사 주 안에 네 상품이 sold out 될 것 같으면 이베이가 미리 여기서 뭐냐면 noti를 해줍니다. 너 이 상품 사 주 안에 지금 다 팔릴 것 같으니까 빨리 미리 준비해놔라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현재 그런 상품이 없기 때문에 지금 알려주지 않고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Listing Improvement하고 Restock Advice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실제로 어, 보여주는 데이터들 같은 경우에는 impression 그리고 클릭, 그리고 sales, 이렇게 해가지고 click-through rate, sales conversion rate를 가지고 내 상품을 analyzing 하는 부분이 어, 핵심적인 내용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내 경쟁사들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놈을 보고 내 경쟁사들을 확인을 해서 나의 listing의 퀄리티를 올리고, 그리고 가격이나 또는 다른 부분들을 조절을 해가지고 impression 그리고 page view 그리고 sales까지 퍼센테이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음, listing을 해야 된다 라고 이베이 측에서 어, 도움을 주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파이팅 하십시오. 끝!